자, 강의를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 장 표면 반응의 세계, 예, 십 장을 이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저번에도 말했겠지만은, 자, 우리가 지금까지는, 자, 전극은 전자가 들어오고 나가는 통로의 역할로만 다루었다. 즉, 지금까지 전극의 특성에 대해서는 전혀 우리가 공부하지 않았죠. 그렇죠? 그래서 이번 장에서는 전극 표면에 이제 원자들이 이제 주요 기능을 하게 되는데, 요거에 해당되는 전자 이동 반응에 대해서 이제 공부해보면 공부하자. 그렇죠? 음. 그래서 뭐 여기 십 장에 페이지 이백삼십삼 페이지 한번 여기 들어가는 말을 쭉 읽어봐요. 응? 그렇죠? 음, 뭐 아니면 같이 한번 읽을까요? 책 있죠? 뭐 지금까지 전극은 뭐 전자가 들어오고 나가는 통로의 역할로만 다루었다. 즉 전극의 특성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다. 그러나 실제 자, 사용되고 있는 전극은 뭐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다. 그래서 분자를 우리가 일억 배로 확대했다고 하면 만약 분자의 눈이 있다면 자신의 몸은 직경 약 일 센티미터 공에 연결된 모습으로 보일 것이다. 즉 전극의 표면도 공이 배열된 울퉁불퉁한 무대로 보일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말했잖아요. 이 전극 그냥 이렇게 전극 이렇게 생겼다, 그냥 빤빤하게 생겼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고 얘기했는데 그게 아니다. 응? 여기 전극의 표면도 이렇게 울퉁불퉁불퉁하게 생겼을 것이고, 그리고 서로 끌어당기는 공도 있고 외면하는 공도 있다. 음, 그죠? 뭐. 그리고 끌어당기는 힘이 강하면 분명 분자는 표면에 잡힌 채로 전자 교환을 할 것이고, 그죠? 여기 있는 뭐 어떤 환원체나 산원체가 금속 표면에 딱 달라붙으면, 그죠? 즉 끌어당기는 힘이 강하면 분명 분자는 표면에 잡힌 채로 전자 교환을 할 것이고, 음, 그쵸? 그리고 이 부분의 상황을 이해하려면 원자, 분자의 시각을 갖고 있지 않으면 안 된다. 그쵸? 근데 우리는 공부했었죠? 알잖아. 그래서 뭐 쭉쭉쭉 있고, 그다음에 전극 반응에서도 뭐 이에이치 플러스 전자가 두 개를 얻으면 수소가스가 되는 메커니즘도 아직 정확하게 설명되지 않았다.
그리고 산소 발생의 메커니즘까지 이야기가 확대되면 뭐 굉장히 어렵다. 음, 그렇죠? 음, 그래서 뭐 나오고 마지막으로는 전극 표면의 원자들이 주요 기능을 하게 되는 전자 이동의 반응에 대해서 이제 공부해 보자. 그렇죠? 이런 내용이죠. 음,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전극 표면, 표면에 자, 원자들이, 그러니까 금속의 원자들이 어떻게 그 전자 이동 반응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 하는 데까지 한번 해봅시다. 자, 뭐 분자를 단층, 즉 단분자층, 즉 monolayer, monolayer, 어, monolayer, monolayer만 전극 표면에 고정하면 전극 반응은 어떤 형태로 진행될까? 즉 확산, 수종, 수송 등은 일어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렇게 전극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전해질에 이렇게 담가놨다고 하면, 그렇죠? 이 전해질에 접촉하는, 그렇죠? 전극의 표면이 산화체나 어, 환원체가 이렇게 이렇게 쭉 이렇게 쭉 이렇게 한 층, 단분자층으로 이렇게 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Monolayer, 하나의 층으로. 응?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표면에 고정된 분자의 전극 반응이니까, 그렇죠? 자, 표면에 고정된 정, 분자의 전극 반응. 그러면 여기에서 전기분해 전류의 크기가 어떤지 한번 같이 공부해 봐요. 자, 책에 나오는 거 보면, 자, 어느 정도의 전류가 흐르게 될지를 생각해 봅시다. 자, 한 개의 분자가 표면에서 뭐 백 옹스트롱의 제곱, 어, 요거 옹스트롬을 나노미터로 이렇게 환산을 하면 이렇게 되죠. 백 에이, 백 옹스트롱의 제곱의 면적을 차지한다면 일 센티미터 제곱에는 십의 십사 개의 분자가 배열된다. 어, 요거 한번, 한번 단위 한번 환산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뭐 단위 환산이 아니지, 한번 계산 한번 해보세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요 일 센티미터 제곱, 그러니까 여기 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죠? 그럼 여기 면적이 일 센티미터 제곱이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한 개의 분자가 표면에 어, 한다면 한 분자가, 이게 한 분자가, 그렇죠? 일 나노미터의 제곱 요걸 차지한다고 하면 요게 십에 십에 십사 개의 분자가 이렇게 배열된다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런 말을 하는 거죠. 한번 계산해봐요. 어, 이건 어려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런 단위를 능수능란하게 할 수 있는, 그쵸? 화공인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전자 교환은 충분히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그 산화체와 환원체의 농도비는 너른스트식에 따른다. 뭐, 우리는 다 배웠었고. 그래서 평형전위로부터 플러스 마이너스 이백 밀리볼트 정도 벗어나게 되면 분자는 산화체나 환원체 중 어느 한쪽으로만 진행된다고 가정하자. 어, 어, 그죠? 어느, 어느 한쪽으로만. 그러니까 뭐 약간 비가역 반응이라고 좀 생각을 해보자. 응? 응. 자, 그래서 이제 우린 지금 전기분해 전류의 크기를 지금 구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거 지금 유도하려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응? 그래서 일전자 반응이라면 일전자 반응, 자, 계속 말합니다. 이렇게 환원체가 이렇게 산화됐을 때, 산화체가 됐을 때 전자 하나를 내놓을 때, 그죠? 그래서 일전자 반응이라고 하면 움직이는 전하의 표면 밀도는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 승 쿨롱 곱하기 십의 사 승, 어, 의 마이너스 센티미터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이 승. 어, 요, 요거다. 어. 전하의 표면 밀도. 맞죠? 음. 요게 전자 하나가 가지고 있는 전하량 아니에요. 그쵸? 그 전하량에다가, 어? 그쵸? 요게 면적, 아니 이게 개수죠, 개수. 개수. 십의 십사 승. 그러니까 여기 일, 여기 가로 세로 일 센티미터를 가지고 있는 이 일 제곱센티미터에 요만큼의 표면 전하의 표면 밀도라는 거죠. 이게 쿨롱 일 점 육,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쿨롱 곱하기 십의 십사 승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계산될 수가 있다. 그래서 합계 사백 밀리볼트의 범위를 자, 백 밀리볼트 per sec로 주사하면 사 초 걸리게 되므로 전류의 평균값은 자, 요거에다가 사 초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 된다. 음, 요렇게 된다. 음. 충분히 이게 왜 이렇게, 왜, 왜 이렇게 되는지 알죠? 응?
암페어. 암페어 단위가 뭐예요? sec 쿨롱이잖아요. 그렇죠? 그냥 요, 요거 단위만 이렇게 해준 거예요. 저번에 예전에 누가 한번 물어, 물어본 것 같은데, 그죠? 어, 이거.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 이게 이게 왜 모르냐면, 혹시 일반 물리학 혹시 학생들 많이 들었나요? 일반 물리학에 다 나오는 건데, 뭐 일반 물리학 지금 사 학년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좀 조금씩 일반 물리학 책 옆에 두고서 공부 열심히 해보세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 이렇게 된다. 또 요거를 이제 어떤 이제 우리가 이렇게 측정할 수 있는 어떤 범위에 들어가요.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전류의 크기를 구, 구했죠? 센티미터당, 제곱 센티미터당 사 마이크로 암페어 이렇게 음, 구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표면 단분자층의 cyclic voltammogram. Voltammogram이 뭐라고 했어요? 저번에 우리 뭐 전위의 potential에다가 뭐 current가 나오면 뭐 이렇게 산화 피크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환원 피크 이렇게 나온다고 했죠? 이렇게 어? 요게 cyclic voltammogram이라고 했죠? 어? 그래서 표면 단분자층의 cyclic voltammogram에 대해서 좀 봅시다. 자, 고정 분자의, 지금까지 이제 표면에 고정된 분자의 전극 반응에 대해서 지금 계속 배우고 있는 거예요. 이걸 놓치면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고정 분자의 전류 전위 곡선은 어떤 형태가 될까? 어? 고정 분자에서는 어떻게 이게 변할까? 이렇게 좀 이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피오와 피알을 각각 산화체, 환원체의 표면 밀도라고 할 때, 표면 밀도 여기 단위 봐요. 제곱 센티미터당 몰, 그죠? 이 몰은 뭐예요? 각각 산화체의 몰수, 환원체의 몰수, 그죠? 표면 밀도. 그러니까 이게 전극이 지금 자 가로 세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라고 할 때, 그쵸? 피제로와 피알이 여기에 지금 이렇게 달라붙어 고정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쵸? 어, 그거의 표면 밀도를 지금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전류 I는 다음과 같다. I는 전류는 자 전자 산화체와 환원체 사이의 전자 수, 이동된 수, 그 다음에 패러데이 상수, 그리고 면적에, 그리고 시간에 따라 자, 산화체가 얼마나 변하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음. 어. 이게 여기서 봤을 때 요거를 플러스라고 한 거 보면 어, 하면 이, 이 전극 반응에서 어, 아마 환원체가 요 여기 그 이게 환원체가 반응해서 산화체가 아이고 산화체가 되는 것을 정반응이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보면, 그렇죠? 왜 그러냐? 그러면 여기서 여기 마이너스가 또 있잖아요. 뭐냐면 마이너스 엔에프에이 D 시간에 따른 디피알. 왜 마이너스예요? 여기 줄어드는 거니까. 여기는 왜 여기가 플러스예요? 여기가 증가하는 거니까. 그죠? 아이고, 이거 이거 이해하려나? 음... 아, 반공학 배웠을 것 같은데 이거 이해하겠죠? 아, 이거 좀 얘기를 해줘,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애들 그냥 외울 것 같은데, 그쵸? 여기 늘어나니까 플러스, 여기 감소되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자, I는 플러스 엔에프에이 디티분의 디피제로 마이너스 엔에프에이 디티분의 디피알이잖아요. 그쵸? 자, 요 반응, 자, 산화체가 환원체로 돼가지고 요거를 정반응이고 역반응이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럼 우리 전극에서 여기 고정된 게 산화체가 환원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음. 그러면 반응이 딱 진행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자, 처음 상태. 그럼 이거를 이렇게 얘기를 했다. 플러스 엔에프에이 델타 T분의 델타 피제로 이렇게 좀 말겠지? 여기 시간에 따른, 그쵸? 어. 우리가 어떤 시간에 따른 거에다가 여기에 피제로, 델타 피제로가 뭐예요? 그쵸? 나중, 나중, 처음. 그쵸? 보면 처음에는 자, 요게 지금 많죠. 그쵸? 그러면 반응에 따라 반응에 따라서 요게 증가하죠. 그쵸? 그러면 요게 증가하잖아요. 그쵸? 요게 증가하고, 그쵸? 요거는 거의 거의 적고, 그쵸?
음. 그러면 요게, 요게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앞에다 플러스를 붙이는 거고, 자, 마이너스 엔에프에이 델타 T분의 델타 피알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요거는 델타 피알은 피알의 나중, 나중 피알 마이너스 처음, 아이고, 처음 피알이잖아요. 그쵸? 그쵸? 처음에, 처음 반응을 진행했을 때 이 환원체가 굉장히 많죠. 많죠. 근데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요게 적어지죠. 그러면 요거는 이게 부호가 플러스겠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겠어요? 당연히 마이너스죠. 그쵸? 그래서 이 전체, 전체의 전류, 전류의 합을 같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 마이너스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 마이너스니까, 그쵸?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잖아요. 그쵸? 그쵸? 응. 요거랑 요거랑 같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여기 속도잖아요. 속도, 속도. 거, 거의 속도라는 개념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해준다. 아, 이거 반응공학에서 배웠을 것 같은데. 표면화학이랑. 아, 네, 뭐, 뭐, 같이 뭐, 같이 공부하는 거니까, 뭐, 요번 기회에 더 알면 더 좋죠? 자, 그래서 전류는 I는 이렇게 표현을 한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지금 계속, 계속 이렇게 머릿속에 인지해야 되는 것은 표면에 고정된 분자의 전극 반응이에요. 그렇죠? 거기에서의 표면 단분자층, 여기 monolayer, 그렇죠? 그래서 씨브이를, 아니, cyclic voltammogram을 지금 유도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봅시다. 분자가 분해되지 않는다고 가정하면, 그렇죠? 산화체와 환원체 합은 일정하죠. 그렇죠? 어, 그렇죠? 왜냐하면, 아이고, 이것도 이해하려나? 아, 자, 설명을 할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반응이 진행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환원체가 처음에는 이렇게 많다가, 그렇죠? 시간이 지나면 여기 감소하고 여기 증가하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역반응 지나가면 얘가 감소하고 얘가 증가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얘 증가, 얘가 역, R과 O의 몰수는 일정하겠죠. 그렇죠? 음. 그래서 표면에서의 농도비는 너른스트식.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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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계속 너른, 너른스트식에서 이렇게 유도 한번 했었죠? 아, 이거 알 텐데 이것도.
한번 또, 또 얘기해야 되나? 자, 너른스틱이 뭐예요? E는 자, 이제로 플러스 N, F, R, T, L, N, A, R. 이게 뭐냐? 환원체의 활동도 에이 제로, 산화체의 활동도죠? 그러면 지금 얘가 에이 제로가 피 제로가 되고 에이알이 피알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여기서. 그쵸? 그럼 요거를 전개를 해보면 먼저 이 제로가 왼쪽으로 가면 E는 마이너스 이 제로 엔에프 알티 엘엔 피알 피 제로. 그쵸? 하고 요거를 넘어가. 그러면 E는 이 제로 곱하기 알티분의 엔에프는 아이씨 뭐야 맞나? 엔에프 아니, 맞죠? 엔에프 맞죠? 엔 피 알 피 제로죠. 그죠? 그러면 요걸로 만들려면 여기다 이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피알분의 피제로가 되죠. 그죠? 그럼 좀 같죠? 유도했죠? 저번에도 한번 유도했을 거야 이거. 몇 번 유도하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표면에서의 농도비는 이거, 이거 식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자, 전위의 주사속도 V, V는 자, voltage의 시간당 voltage죠. 그죠? 하면 요, 요, 요 디티분의 디피제로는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이, 자, D, 디피제로가 디티잖아요. 디티분의 디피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요거를 주사 속도에 관해서 요거를 식을 어, 유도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디티분의 디피제로 일단 이렇게 놔, 놔두죠. 어. 그러면 여기다가 음, 어, 뭐냐. 자, 아, 이게 아니다. 먼저 여기다가 디티분의 디이를 일단 곱해줘요. 그러면 요거랑 같아지려고 하면 디이분의 그쵸? 디피 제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돼 가지고 디티분의 디피 제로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음, 음? 그쵸? 그러면 디티분의 디피 제로는 디티분의 디이 곱하기 디티분의 어, 아니 아니 D, 디이분의 디피 제로. 그죠? 요게 뭐예요? 요게 요게 주사 속도잖아요. 그죠? 그러면 V 곱하기 dt, 디이분의 디피 제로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죠. 음. 그래서 뭐 여기서 또, 또 이렇게 책이 또 친절하지가 않아요. 또 책이. 그래가지고 뭐 이것도 이동하고 저렇게 이동해가지고 해가지고 전류 I를 이렇게 구했대요. 뭐 진짜 친, 친절하지 않는데 아마 해볼 사람만 해보세요. 알겠죠? 너무 친절하지가 않아가지고 한번 유도 한번 해보세요. 음, 하고 요거를 이렇게 어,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그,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 그래프 보면 산화전류의 피크와 환원전류 피크가 요 같은 위치의 전위에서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그렇죠? 어, 알 수가 있죠? 음. 자, 자, 일단 넘어가시고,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피크 전류 아이피는 요 피크 전류 아이피, 요, 요, 요 아이피 요거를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이피는 십, 여기 십 점 오에서 E 대신 이 제로를 E 대신 이 제로를 넣는다. 그렇죠? 이 제로 대신 이 제로 넣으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어, 한번 해보세요. 음. 아니, 요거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 x값을 여기다 넣은, 넣은 거야. 어? 여기다 이 제로를 넣으면 영이잖아, 영. 그쵸? 어? 어. 요게, 요게 영일 때 이 값을, 아니, 다시. 요, 요 아이피에이, 요 Y축의 이 값을 알려고 하면, 그쵸? 요 지금, 요, 요 X축이 지금 N, 뭐, 이 마이너스 이 제로 이잖아요. 요게 영이 돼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요 이 대신 이 제로를 넣으면 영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 영일 때 아이피 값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요렇게 하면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뭐 보면 아이피는 용액 내 분자의 전극 반응에서는 전위 주사 속도 V 제곱근에 비례하였는데, 여기서는 표면의 고장대에서는 V 자체가 비례한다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예전에 알았는데 주사 속도는 이거 V 요거에 비, 비, 비례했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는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주사 속도는 단지 V다. 그쵸? 음.
자, 요거 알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물의 전기분해. 아이고, 물의 전기분해까지 해야 되는데. 그래요, 뭐, 어, 십 장 뒤에 보면, 음, 좀, 이렇게 한번 읽어보세요. 내가 좀, 어, 이렇게 좀 준비하기는 했는데, 쭉 준비하긴 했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많이 어려운 내용은 아니라서 쭉 한번 읽어보고, 자, 그래서 뒤에 뭐 다 그렇게 뭐, 딱히 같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서 좀 십 장은, 어, 좀 혼자 좀 잘, 어, 좀 잘 한번 읽어보고 공부를 한번 하고, 하고, 어, 시험 문제는, 시험 문제는, 범위는, 음, 그래도 뭐, 물의 전기분해를 내가 강의를 안 했으니까, 음, 그러면 페이지 이백삼십육 쪽 있잖아요. 그 물의 전기분해 그 전까지를 시험 범위라고 할게요. 알겠죠? 그래서 뭐 뒤에는 그냥 읽어보면 되고, 음, 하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전기화학, 전기화학공업 일 학기 강의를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고 다음 주에 첫 시간은, 어, 스킵하고 자율학습 하세요. 알죠? 어, 시험 공부 열심히 하시고, 시험 공부 열심히 하라고, 어, 진도 좀 더 안 나가고 이게 좀 마무리 좀, 좀 남겨놓고 하는 거니까, 음, 좀 시험 공부 열심히 하고, 계산하는 거 좀 많이 나올, 계산하는 것도 나올 거예요. 그리고 뭐 정의 문제도 나올 거고, 그러니까 시험 공부 좀 열심히 하시고, 내가 강조한 거는 강조한 거 위주대로 공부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맨날 그 예스 복습 아니 복습한 사람들은 분명히 잘 맞을 거고, 응? 그쵸? 그래서 좀 한번 잘 한번 준비해보고, 자, 전기화학 책, 어, 이 한 권 끝낼지 안 끝낼지 좀 처음 시작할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해서 뭐 오 장 빼놓고 그래도 뭐 다 나갔네요. 그래서 뭐 우리 학생들한테 도움이 좀 많이 되게 좀 하려고 열심히 한번 해본 것도 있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무튼 뭐 이번 일 학기 강의는 여기서 끝나는 걸로 하고, 자, 그래요. 시험 준비 잘 하고요. 어. 아, 시, 그 시험 범위가 우리 그 일반화학 때 십팔 장 전기화학 거기 십팔 장 배웠죠? 거, 거기도 포함, 포함되는 거예요. 알겠죠? 어. 아진 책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응? 알겠죠? 그래서 열심히 한번 공부를 해봐가지고 다들 좋은 성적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일 학기 동안 고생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